이천이십오 년 대림절 묵상, 주님을 기다리며 제십칠 일 그리스도의 길. 오늘의 말씀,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육 절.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행보를 우려하지만 예수님은 요한의 상심을 위로하거나 우려를 진지하게 고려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의혹을 전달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길에 관해서 세례 요한과 상의할 의도가 없으십니다. 그리스도로서 자기의 일을 하실 뿐입니다. 당시 눈 멀고 다리 절고 듣지 못하는 이들은 죄 때문에 벌을 받는 자들이요, 나병에 걸리거나 죽은 이들은 그 자체로 불결한 존재였습니다. 이런 부정한 이들이 메시아의 나라에 초대받을 수 없다는 것이 세례 요한을 비롯한 경건한 자들의 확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이런 이들이 메시아의 환대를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메시아의 일이라고들 생각하지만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하늘나라가 가난한 이들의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말씀으로 소란을 정리하십니다. 믿음이란 그리스도를 설득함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따르는 결단입니다. 너무나 자주 내 생각과 주장을 앞세우는 우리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 오시는 주님, 우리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